어렸을 때 다들 이런 백과사전 보면서 공부하셨죠? 이런 거 보면서 공부해줘야 되잖아요. 사실 저 디지몬 백과사전 10권까지 다 있는데 그건 안 팔려고요. 그거는 진짜 비싸게 팔리더라고요. 이걸 일괄로 다 사신 분이 계셔서 팔겠습니다. 제가 경험해봤더니 이런 장난감이나 덕후의 마음을 자극하는 물건들은 당근마켓에서는 잘 안 팔리고요. 중고나라가 잘 팔립니다. 이거 봐봐라요. 저희 수능 샤프예요. 근데 수능 샤프가 진짜 좋은 거 아시죠? 이거 버립시다. 이거 버리고 이것도 버리겠습니다. 저 이거 고등학생 때 산 거거든요? 잘 나오나?
이런 거 해줘야 돼. 책을 가지고 갑니다. 네가 택배 보낸다 그래가지고.
어떡해. 가자.
실시간 소등하는 장면만.
거래는 실패하고 계란만 사가네.
아, 진짜 보기 좋다, 야.
하나 건졌어, 그래도.
그래, 그래.
안녕.